하나님은 제사를 원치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는 놀라운 고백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말하자면 밧세바 사건은 하나님께 용서를 받고 그의 왕권도 유지되며 하나님께서 그를 따로 벌을 줄 필요를 성경 어느 곳에서도 고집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단 선지자에 의해서 선포된 이 밧세바 사건이 다윗을 벼랑으로 몰고 가고 가장 수치스러운 자리로 인도할 것이라는 것은 현실로 나타났습니다. 이건 뭘까요? 죄는 죄를 지면 죄는 늘 우리를 파멸로 인도하는데 그 죄는 다만 파멸을 만들 뿐만 아니라 파멸로 인도하는 일을 확대합니다. 더 크게 확대됩니다. 앞에 있었던 죄가 그 뒤, 뒤에 죄를 더 대담하게 만들고 앞에 있었던 실패가 그 뒤에 실패를 더, 더, 더 치명적으로 만든다라는 선언입니다. 압살롬의 반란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그 아버지에 대한 분노도 있었을 것이고 신하들 중에 밧세바 사건으로 인하여 다윗에 대하여 실망한 사람들도 있었을 것인데 압살롬의 반란은 결국 권력을 얻기 위한 싸움 이외에 아무것도 아니었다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그 일은 이런 더 대담한 반란, 복수, 치명적인 파멸이라는 국명으로, 국면으로 아히도벨에 의하여 압살롬도 몰리고 다윗도 몰립니다. 밧세바 사건이 다윗만 죽을 처지에 있게 되는 것이 아니라 압살롬을 죽을 처지에 몰고 아히도벨도 죽을 처지로 몹니다. 그는 결국 나중에 자기 계획이 후세에 의해서 거절되자 집에 가서 자살하고 맙니다. 압살롬은 머리가 나무에 걸려서 대롱대롱 매달린 채 요압에 찔려 죽습니다. 죄가 무엇을 하나 봐라. 죄가 파멸을 만들 뿐만 아니라 파멸을 확장한다, 확대한다. 그것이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다윗에게 준 선포였죠. 진실이었죠. 그래서 이 문제에서 우리가 놀라는 것은 다윗이 모든 일에 대하여 할 말이 없는 자로 쫓긴다는 사실입니다.
아히도벨이 다윗에게 낸 폭력을 그는 반발하거나 그는 적개심을 품지 않으며 자기 아들이 자기를 배반하고 아버지를 배반하고 아버지의 후궁들을 택함으로써 갖는 일에 대하여 분개하지 않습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인생의 진실은 그가 물맷돌 다섯 개로 골리앗을 물리칠 수 있었으나 그의 신앙과 그의 최선이 밧세바를 이기지 못합니다. 죄를 이기지 못합니다. 그가 인간의 최선과 가장 영웅적인 업적을 쌓았을지라도 그는 죄를 이기지 못합니다. 그 죄를 짓자 그에게 일어난 가장 큰 놀라운 반전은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겁니다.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는 건 여기서 대표적인 단어로 이런 걸로 나옵니다. 압살롬과 아히도벨은 밧세바 사건을 놓고 아버지에게 폭력으로 덤빕니다. 보복, 권력을 위한 보복과 권력을 위한 폭력이 됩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폭력을 폭력으로 더 이상 대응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배반한 아들의 죽음을 눈물을 뿌리며 우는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에서는 뭐가 묻어나올까요? 내 대신 내가 죽었어야 맞다는 뭘까요? 그는 비로소 모든 죄인을, 모든 못난 자들을 용서하는 자리에 들어갑니다.